하이투자로부터 연결된 브이아이 금융투자 해외선물 계좌를 만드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하이투자증권에 로그인을 해봅시다. 회원가입 아이디 등록 해지라고 적힌 곳을 클릭해서 우리가 계좌 개설할 때 만들었던 온라인 아이디를 등록을 해주시고요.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어플을 종료하신 후 다시 열으셔서 인증센터에서 타 기관 인증서를 등록해서 공인인증서를 받아주세요. 공인인증까지 완료되었으니 기존 고객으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인트로 화면으로 와서 기존 고객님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온라인 거래 필수 등록사항이 자동으로 뜨게 됩니다. 계좌번호를 확인해서 아래 투자설명서 교부 및 주요 내용 설명 확인서 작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완료가 되었다면 이제 우리가 매번 보았던 인트로 화면이 아닌 다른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여러 가지 메뉴들이 보여지죠? 여기서 좌측 메뉴 중 업무 서비스를 클릭합니다. 그럼 우측 거래 서비스에서 브이아이 금융투자 신청 연결 해지를 클릭합니다. 이 메뉴가 바로 하이투자로부터 연결된 브이아이 금융투자 해외선물 계좌를 만드는 부분입니다. 스텝 원의 내용을 체크해 주시고요. 스텝 투, 브이아이 금융투자 계좌 선택에서 꼭 상품에 해외를 체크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브이아이 금융투자 접속 일회용 비밀번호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이 비밀번호는 말 그대로 브이아이에 최초로 접속할 때 삭제될 비밀번호이기 때문에 우선 단기로 기억해둘 비밀번호로 해두시기 바랍니다. 스텝 쓰리! 약관과 유의사항을 확인해 주신 후 계좌 개설 신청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공인인증서 전자서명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신의 공인인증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확인을 누릅니다. 추가 매수 신청 완료라는 페이지가 나오면 브이아이 금융투자 전용 계좌번호도 함께 나왔을 것입니다. 이 계좌번호는 적어주시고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몇 분 후 브이아이 금융투자로부터 다음과 같이 문자가 오면 안내대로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것도 제가 함께 진행해 나갈 것이니 걱정하지 마세요.